네, 오늘은 능소화로 굉장히 핫한 한강공원을 어, 소개할까 합니다. 먼저 이곳에 가는 방법은 어, 작년에는 뚝섬 유원지에서 출발했더니 어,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어, 좀 더 가까운 이 서울숲 방향에서 어, 출발을 했습니다. 어, 이곳이 어, 한강으로 통하는 이 구름다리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포인트인데, 여기가 노을이 좋고 구름이 좋은 날 정말 서울에서 어, 구름을 좀 넓게 볼 수 있는, 이건 뭐 구름이, 야, 이제 능소화 군락에 있는 한강 공원으로 어, 찾아갈 건데요. 일단 저기 멀리 어, 롯데타워가 보이는 방향으로 서울숲 공원에서 아, 걸어갑니다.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어, 좀 힘들긴 하지만은 이 아, 멋있는 구름을 보면서 역대급 장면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어, 여기서부터가 능소화가 시작되는 포인트입니다. 지금 특정 포인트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이 벽 전체가 끝없이 계속 능소화로 이루어진 멋진 곳인데, 날씨가 더워서 생각보다 빨리 폈고 지금 뭐 벌써 말라 비틀어진 어, 능소화가 보입니다. 저 끝까지 계속 능소화가 펴 있는데 어, 여기가 여기보다 더 풍성한 어, 능소화를 보려면은 좀 더 어, 뚝섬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꽃을 걸쳐서 이렇게 인물을 촬영할 경우 꽃의 색감이 이, 어, 피부톤에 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따스한 느낌의 어, 그런 인물 촬영을 찍을 수 있습니다. 약간 지금은 완전 역광은 아니고 해가 약간 좀 위에 있어가지고 반역광 정도 되는데, 직광보다는 어, 반역광을 촬영할 경우 이렇게 피부가 더 부드럽게 표현되는 음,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 다른 공간들은 이렇게 듬성듬성 꽃이 있죠. 빈 공간이 많기 때문에 좀 오십 밀리미터 같이 아니면 망원 렌즈 같이 어, 공간을 압축하는 그런 렌즈가 이런 곳에서는 더 효과적이라고 어, 할 수 있습니다. 강조하고 싶은 부분만 강조하는 개념이고, 이것은 뭐 인물 사진에서 흔히 사용하는 어, 그런 기법이라고 할 수 있죠. 공간을 압축한다, 뭐 이런 개념입니다. 지역에 따라서 어, 이 꽃이 개화 상태가 어, 천차만별입니다. 어, 서울 방향이 그나마 많이 폈는데 에, 거의 뭐 말라 비틀어져 있고, 또 뚝섬 쪽은 아예 피지도 않았고, 어, 같은 서울인데도 이렇게 차이 납니다.
그러니까 뚝섬역 방향의 어, 능소화는 한 칠월 초 혹은 유월 말이나 돼야 어, 화사한 어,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타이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